하, 대학교를 어디로 가야 되나? 아이고. 유에스비? 어, 가셨네. 이건 어떡하지? 소중한 물건일 수 있으니까 내가 챙겨둬야 되겠다. 한번 안에 뭐가 있는지만 볼까? 어, 송곡대학교? K-뷰티과, 간호학과, 레저스포츠과, 외식조리학과, 유아교육과. 한번 영상을 봐볼까?
이, 이거 대단하잖아.
어이! 어이! 뭐야, 저 보잘것없는 학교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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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춘천시에 있는 송곡대학교였던가? 어차피 몇 년 뒤에 소리소문도 없이 묻힐 지잡대 녀석들이죠.
어이,
정말이지, 마구 나온다니까, 지잡대 녀석들이랑. 어이, 뭐야? 너도 설마 송곡대학교 학생이냐고.
그만해.
젠장, 창피하지도 않은 거냐고.
삐끗. 이천십구 년 간호학 학사학위 프로그램 오 년 인증 획득. 이천십칠 년 교원 양성기관 평가 A등급 획득. 아? 교육 기부, 진로체험 인증기관 선정. 믿음, 소망, 사랑을 실천하는 전문인재 양성대학. 그것이 바로 송곡대학교가 가는 길. 그리고 저는 그 학교를 다니는 대학생입니다. 저질러버렸다.
<laughs> 대단하잖아.
엣.
<laughs> 이거 완전 초거물 대학교였구만. 좋다. 어디 한번 세계를 향해 네 날개를 펼쳐보라고. 너의 학교에 대한 마음 제대로 전해졌다고. 나도 송곡대학교 학생이 되어버릴지도?
그 이후로 저희는 송곡대학교 이야기로 꽃을 피웠습니다. 저희는 송곡대학교 학생입니다.